안녕하세요. 저는 사 년째 의성에서 살고 있는 지역에서 활동하고 있는 박진영 작가입니다. 어, 지금 이번 전시는 어, 그곳을 우리는 집이라 불렸다라는 어떤 집과 공동체에 관한 이야기들을 담고 있어요. 그래서 작가들마다 뭐 개인적인 이유들, 그리고 지역에서 바라봤던 어떤 집에 대한 것들, 뭐, 어, 타지에서 봤었던 집에 대한 뭐 그런 감각들을 다 녹이셨는데, 저는 어, 제가 의성에 오기까지의 어떤 집의 여정인 것 같아요. 제가 어떤 식으로 집을 생각을 하고 여기에서 집으로서 어떤 걸 겪었는지 그런 것들이 조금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음, 의성에 산불이 나고 그 불로 인해서 좀 집을 잃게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당시에 저희 집에 같이 이제 세들어 살고 있던 제비들이 또 있었어요. 그래서 동시에 집을 잃고 또다시 뭔가 새롭게 또 집이라는 것들을 구축하고 이동하고 또 구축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한다는 점에서 되게 비슷한 삶을 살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음, 저희의 잃어버린 집과 제비의 집을 같이 함께 그려봤습니다. 현대인들한테 집이라는 거는 고정적인 어떤 place의 개념이 아니라 그 공간에 머물고 있는 기억과 시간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의성에서의 집의 시간들을 표현을 했고, 어, 그런 관점에서 집을 기억하고 공감해 주시면 이 전시가 굉장히 유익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의성읍에서 지내고 의성에서 활동하고 있는 노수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일단 집이라는 공간이 얼마나 확대되고 축소될 수 있는지, 그 범위가 얼마나 변동적인지에 초점을 맞춰서 작업을 했습니다. 얼마나 주관적인 공간인지, 그리고 그 공간 안에서도 얼마나 세밀하게 영역을 나누는 공간인지를 좀 생각하고 보시면 전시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설치미술 작업하는 최민경 작가입니다. 네, 제가 어, 한 작업은 집이라는 주제를 고민을 하다가 어, 마치 사람들이 집에 가서 쉬는 것처럼 우리 영혼은 어디서 쉴까 어, 그런 고민을 하다가 어, 영혼이 쉴 수 있는 집을 고민해서 작업을 해봤습니다.
어, 저희 작가들이 다양한 어, 고민으로 집이라는 주제를 표현했는데요. 어, 관람객들도 오셔서 집이란 무엇일까라는 것을 고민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성 다인면에서 도자기 작업하는 양주헌입니다. 네, 어, 이번 전시에 제가 전시하게 된 제 작업물들은요, 어, 이번에 주제가 우리는 그곳을 집으로 불렀다 여서 집에 대한 저의 사색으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자신한테 질문하는 시간을 되게 많이 가지게 됐는데, 집이 무엇인지 스스로 질문하다가 어, 제일 먼저 들었던 게 가족, 또 사람들이 가장 먼저 떠오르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일 강하게 들었던 생각은 저희 아버지에 대한 생각이 가장 많이 들었고, 어, 저희 아버지가 농부셨기 때문에 어, 주로 이제 밭에 계셨고, 저 역시 아버지와 같이 많이 밭에 그리고 논으로 많이 다녔는데, 그때 기억들을 회상하면서 또 논에 대한, 아버지에 대한 기억을 어, 작업하는 시간이었고 그런 작업물이 되겠습니다. 어, 전시를 오셔서 잠시나마 과거 또 현재 미래 안에서 자신의 집에 대해서 또 상상해 보시고 또 위로를 받으시고 또 미래의 소망과 희망, 또 밝은 에너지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작가 오세림이고요. 저는 의성에서 도자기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이번에 가져온 작품은 아프리카의 삶이라고 주제를 했어요. 제가 한 살 때 한국을 떠나고 아프리카로 가가지고요. 거기 있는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여기를 담았어요. 그래서 뭐 원숭이랑 노는 모습, 뭐 동물들이랑 노는 모습 이렇게 담았고요. 이렇게 일, 이, 삼으로 했는데요. 이게 처음 만든 작품이고요. 이게 기억이 아직 선명했을 때 이걸 만들었고요. 두 번째로 이걸 만들었을 때 뭔가 기억들이 조금씩 없어지는 상황에서 이걸 만들고 한국에 처음 일 년 전에 들어왔을 때 그런 감정들을 여기다 담았어요. 뭔가 새로운 도전을 하는 거에 설레함과 두려움도 다 같이 여기에 새로운 걸 이렇게 도전하는 이 꽃 문양이고요. 마지막으로는 여기 세 번째 항아리를 보실 때 제가 처음 한국에 직장 다닐 때 그러한 생각들이나 표현들 하고 싶었던 말들을 다 여기다 담아놨어요. 그래서 다, 어, 여러 가지 한국에서, 어, 이렇게 아프리카에서 살았던 그게 제 집이었고, 이젠 그걸 떠나서 한국으로 온 그러한 과정을 일단 이 작업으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그러한 거를 이번, 네, 제가 준비한 겁니다. 네.
뭐 오시는 사람들 왔을 때 뭐 상상력을 쓰면서 이런 걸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쓴 이야기도 있지만 보는 사람도 어떤 이야기일까라는 거에 저도 궁금하니까요. 그런 거를 만드는 그 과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서로 저도 작가지만 보는 사람도 작가로 될 수 있게 뭔가 상상력을 펼쳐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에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의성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며 작업을 하고 있는 작가 이상혁입니다. 스쳐 지나가는 풍경을 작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이일 의성은 큰 아픔을 겪었습니다. 이번 전시는 그날 이전에 존재했던 의성의 모습을 기록하고 싶었습니다. 전시를 관람하며 의성의 전부였던 이곳의 자연을 다시 한번 회상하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